안녕하세요. 요즘 하루 한 끼는 라면이나 간편식으로 때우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시간 없을 때 간단하게 끓여 먹을 수 있는 라면 한 그릇 또는 집밥 느낌 가득한 된장국 한 그릇. 우리 식탁에 자주 오르는 메뉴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맛있고 위로가 되는 음식이기도 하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거 먹어도 괜찮을까? 좀 짠 것 같은데 건강엔 안 좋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따라오는 게 사실이에요. 특히 라면과 된장국은 짠맛, 즉 나트륨 함량이 높기로 유명한 음식이죠. 과하게 섭취하면 혈압이 오르거나 몸이 붓고 심장이나 신장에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많은 분들이 알고는 계시지만 막상 식사 습관을 바꾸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짭짤한 음식 뒤에 방울토마토 한 줌만 더해도 우리 몸속에서는 놀라운 균형 회복 작용이 일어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라면에 방울토마토를 넣어 먹으면 입안이 깔끔하게 정리되고 속도 편안해지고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고 항산화 작용까지. 이 작은 과일이 짠 음식으로 인한 부담을 의외로 많이 완화시켜줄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자주 먹는 라면, 된장국 같은 짠 음식들, 그리고 그 뒤에 먹으면 효과적인 방울토마토 후식의 조합이 우리 몸에 어떤 좋은 영향을 주는지, 짠 음식, 그냥 참는 게 아니라 똑똑하게 균형을 맞추는 방법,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라면 한 봉지에 들어있는 나트륨 함량, 많게는 천칠백 밀리그램 이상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된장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된장 자체에 나트륨이 많고 조리할 때 소금이나 다시다 등을 추가하면 짠맛과 나트륨 섭취량이 더 올라가죠. 이렇게 많은 나트륨을 한 끼에 섭취하게 되면 혈압이 올라가고 몸이 붓고 심장과 신장에도 부담을 줄 수 있어요. 그런데 방울토마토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칼륨은 몸속에 남은 나트륨을 소변을 통해 배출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토마토는 단순한 채소가 아니라 천연 종합 비타민이라고 불릴 만큼 다양한 영양소와 건강 효능을 가진 슈퍼푸드입니다. 토마토의 주요 효능 일곱 가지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붉은 색소 성분이 풍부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라이코펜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노화를 막고 피부 노화, 질병 예방에 탁월한 항산화 성분이에요. 특히 열을 가했을 때 흡수율이 높아져서 토마토를 익혀 먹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라이코펜은 혈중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혈압, 동맥경화, 심장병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또 칼륨이 풍부해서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안정시키는 작용도 해요. 라이코펜은 전립선암, 위암, 폐암 등 여러 암 발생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전립선암에 대한 보호 효과는 연구를 통해 과학적으로 입증된 바 있어요. 또 토마토에는 베타카로틴, 루테인, 제아잔틴 등 눈 건강에 좋은 성분도 풍부합니다. 이는 황반변성 예방, 시력 유지, 눈 피로 해소에 도움이 되고 라이코펜과 비타민C는 피부 탄력 유지, 멜라닌 억제, 잡티 완화에 도움을 줘요. 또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줄이고 피부를 밝고 생기 있게 만들어줍니다. 토마토는 백 그램당 십팔 칼로리로 매우 저칼로리이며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은 높고 변비 예방에도 좋고 부기 제거에도 도움이 됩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비타민 A, C, E, 엽산, 철분 등의 영양소는 면역세포의 기능을 활발하게 하고 외부 바이러스나 세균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줘요. 그리하여 라면 즉 짠 음식과 방울토마토 조합은 나트륨 과다를 어느 정도 조절해주는 꽤 훌륭한 식사 습관입니다. 방울토마토에는 식이섬유와 유기산, 수분이 풍부해서 소화를 돕고 위장을 자극하지 않으면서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더부룩하거나 더운 날씨에 라면을 먹은 후 토마토 몇 알만 먹어도 속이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라면이나 된장국 먹고 나면 입 안이 텁텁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산뜻한 방울토마토 한두 알, 톡 터지는 식감과 자연스러운 신맛 덕분에 입 안이 개운해지면서 만족감까지 더해줍니다. 이건 단순히 기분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입 안에 남아있는 짠맛, 기름기, 세균 번식 가능성까지 산미와 수분 덕분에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소화가 잘 안 된다는 느낌을 받는 분들에게 방울토마토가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짠 음식은 맛있지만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염증 반응이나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어요. 쉽게 말해 세포 노화가 빨라질 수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방울토마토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 라이코펜, 피부와 면역력을 지켜주는 비타민C가 풍부해서 이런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라이코펜은 특히 기름기 있는 음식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올라가는데요. 라면처럼 기름진 음식 뒤에 먹으면 더 효과적이랍니다. 라면이나 된장국은 빨리 먹게 되고 소화도 빠른 편이라 금방 배가 고파지기도 해요. 그런데 방울토마토는 낮은 칼로리, 높은 수분과 식이섬유 덕분에 소량으로도 포만감을 주고 간식이나 야식 욕구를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달달한 맛도 있어서 디저트 대용으로도 만족감이 높죠. 짠 음식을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식단 안에서 칼륨이 풍부한 식품을 함께 구성하세요. 그래야 나트륨 배출을 유도하고 혈압과 수분 대사에 불균형이 덜 생깁니다. 방울토마토는 한 입에 먹기 좋고 씻기만 하면 간편하게 섭취 가능하고 다른 과일에 비해 당분이 낮고 칼로리가 낮기 때문이죠. 게다가 꾸준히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 피부 건강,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된다는 다양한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칼륨 보충, 항산화 효과, 입 안정화, 포만감까지 고려하면 식사 후 디저트로 이만한 선택이 또 없다는 거죠. 의사들도 권장하는 짠 음식과 방울토마토 식단 습관. 이제 여러분도 실천해보세요. 방울토마토를 라면에 넣으면 상큼하고 산뜻한 맛이 더해져 느끼함도 줄고 건강에도 훨씬 좋아요. 여기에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비타민C, 칼륨까지 섭취할 수 있어서 짠맛 균형에도 딱입니다. 다음은 간단하면서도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방울토마토 라면 레시피입니다. 먼저 깨끗이 씻은 방울토마토를 반으로 썰어주세요. 방울토마토는 껍질째 사용하는 것이 영양소 보존에 좋아요. 냄비에 물을 넣고 끓입니다. 물이 끓으면 면과 라면 스프를 넣고 이, 삼 분간 끓여주세요. 면이 거의 익었을 때 방울토마토를 넣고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살짝만 익혀줍니다. 너무 오래 끓이면 토마토가 물러져서 맛이 흐려질 수 있어요. 계란을 톡 깨넣거나 송송 썬 대파를 올리면 풍미가 더 좋아져요. 취향에 따라 올리브유 몇 방울, 후추 톡톡해도 good이에요. 상큼한 토마토 풍미가 더해진 라면, 느끼하지 않게 즐길 수 있어요. 방울토마토 대신 일반 토마토를 썰어서 사용해도 좋아요. 모차렐라 치즈를 살짝 얹으면 토마토 파스타 느낌으로 색다른 맛도 낼 수 있어요. 파스타 소스 한 스푼 섞어도 아주 풍미 있는 이탈리안풍 라면 완성입니다. 짠 음식 뒤에 방울토마토를 먹는 습관. 작지만 강력한 건강 습관입니다. 방울토마토를 라면에 넣으면 상큼하고 산뜻한 맛이 더해져 느끼함이 줄고 건강에도 훨씬 좋아요. 여기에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비타민C, 칼륨까지 섭취할 수 있어서 짠맛 균형에도 딱입니다. 방울토마토 외에 파스타 소스 한 스푼 섞어도 아주 풍미 있는 이탈리안풍 라면 완성됩니다. 나트륨 배출에 도움을 주는 칼륨이 풍부하고 입안의 느끼함과 짠맛을 산뜻하게 정리해주며 소화를 돕고 속을 편안하게 해주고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세포를 보호해주고 포만감을 높여 과식과 군것질을 예방해줍니다. 즉, 라면이나 된장국처럼 자극적인 식사 후 방울토마토 몇 알로 건강 밸런스를 회복할 수 있다는 사실 이제 아셨죠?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건강은 결국 작은 습관 하나의 반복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저녁 라면이나 된장국을 드실 예정이면 토마토를 넣거나 식탁 한쪽에 방울토마토 한 줌만 올려보세요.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식생활이 더 건강해질 수 있도록 앞으로도 쉽고 실천 가능한 정보들로 자주 찾아뵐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한 식생활을 실천할 수 있겠죠? 그럼 오늘도 맛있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